오래전부터 억만장자 가문에서 태어난 아이들을 일컬어 금수저 천재라는 말을 흔히 써왔습니다. 이러한 천재들 중 뽑는다면 대부분 사람들은 사우디아라비아 왕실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를 꼽을 것입니다. 세계 일 위의 석유왕족이자 일조 칠천억 달러 재산을 가진 가문에서 태어났고 세련되고 사치스러운 지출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빼어난 외모와 뛰어난 지성까지 겸비하는데 삼십일 세의 나이에 세계 최대 석유 수출국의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었으며 앞으로 왕위를 계승하게 되면 사우디아라비아 최연소 국왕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간단히 살펴보아도 사우디 왕세자에게 모든 특권이 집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다기보다는 다이아몬드로 장식된 금수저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왕실의 총자산이 천문학적인 숫자에 달하는 만큼 모하메드 빈 살만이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왕세자 중 한 명이라는 것은 전혀 놀랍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계가 살만에 대한 경탄하는 것은 그가 쥐고 있는 권력 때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총리로서 그는 왕실 국가의 모든 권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타고난 부자인 이 삼십구 세 남자가 가진 권력과 그의 극도의 부유함과 호화로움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상류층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자자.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에 태어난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 통칭 엠비에스는 사우디아라비아 국왕의 아들입니다. 그는 살만 국왕과 제삼 부인 파흐다 빈 팔라 빈 술탄 사이에서 태어난 여섯 아들 중 장남입니다. 원래 왕세자 자리는 살만의 조카인 모하메드 빈 나예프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살만 국왕이 즉위했을 때 당시 오십오 세였던 나예프는 왕위 계승자로 지명되어 왕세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예프와 사촌 동생 엠비에스 사이에는 심각한 갈등이 계속되었고 여러 비밀스러운 권력 다툼 끝에 이천십칠 년 삼십일 세의 나이로 엠비에스가 새로운 왕세자이자 국내 최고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여전히 국가 원수이지만 빈 살만은 세계 최대 석유 수출국이자 중동 지역 미국의 주요 동맹국인 사우디아라비아의 안보, 경제, 석유 관련 모든 정책을 전적으로 통제하고 있습니다. 왕세자의 측근들에 따르면 그는 어린 시절부터 중요 직책을 맡기 위한 준비를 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세대 다른 사우디 왕자들과 달라 엠비에스는 흡연이나 음주를 하지 않으며 늦은 밤 외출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왕실 고위 인사들처럼 친구들은 엠비에스가 오래전부터 자신의 미래를 계획하고 이미지 관리에 매우 신경 썼다고 전합니다. 모하메드 빈 살만은 일찍부터 해박한 지식과 뛰어난 지성, 그리고 남다른 지혜를 지닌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리야드 소재 킹스 대학교에서 법학을 전공 졸업한 후에 민간 부문에서 몇 년간 일하다가 이천구 년 십이월 당시 리야드 주지사였던 아버지의 보좌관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즉위한 후 모하메드는 세계 최연소 부총리 겸 국방장관으로 임명되었고 왕실 법원장도 겸임하면서 이전 어떤 왕자보다도 빠르게 권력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부총리 시절부터 그의 뛰어난 관리 능력과 리더십이 돋보였는데 특히 글로벌 경제 위기 속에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석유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경제 안정화 계획을 제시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모하메드 왕세자는 해외 순방 시 왕국을 대표하고 있으며 사우디아라비아가 주최하는 정상회담을 주재하고 있습니다. 황금으로 치장된 슈퍼카 컬렉션. 엠비에스의 황금에 대한 애정은 그의 자동차 컬렉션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의 컬렉션은 순금으로 도금되거나 다이아몬드로 장식된 차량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백만 달러짜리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 에스피를 비롯하여 롤스로이스 팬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에스브이제이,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지 육십삼 등 매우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차량들이 돋보입니다. 살만의 차고에 있는 슈퍼카들은 마치 주차장이라기보다는 황금과 다이아몬드의 반짝임으로 가득한 웅장한 음악 무대를 연상시킵니다. 앞서 언급된 슈퍼카들 외에도 그의 차고에는 삼백만 달러짜리 부가티 베이론 그랜드 스포츠를 포함한 수많은 고급 차량들이 있습니다. 이 컬렉션의 총 가치는 삼천만 달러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 수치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감탄을 자아내겠지만 더욱 놀라운 점은 엠비에스 사실 진정한 자동차 애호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의 차고는 상대적으로 소박한 편이지만 모든 차량이 황금으로 도금되어 있어 컬렉션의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졌다고 합니다. 자동차에 대한 특별한 애정도 없이 이 정도의 금액을 투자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만약 왕세자가 자동차에 더 큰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의 컬렉션이 얼마나 더 대단했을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초호화 요트. 엠비에스의 구매 습관은 상당히 즉흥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공식 방문 중에 마음에 드는 성을 발견하면 구매하고 여행 중에 아름다운 슈퍼요트를 보면 그것도 구매하는 식입니다. 이는 사우디 왕세자만의 독특한 소비 패턴을 잘 보여줍니다. 프랑스 항구에서 떠다니는 궁전이라 불리는 세렌 슈퍼요트를 발견했을 때도 그는 주저없이 오억 달러 들여 구입했습니다. 세렌은 한때 세계 삼 대 초대형 요트 중 하나였습니다. 길이 백삼십사 미터, 이 슈퍼요트는 열다섯 개의 객실에 스물네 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으며 쉰두 명의 승무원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렌의 시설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거대한 해수 수영장들과 네 개의 자쿠지, 두 개의 헬리콥터 이착륙장, 피트니스 센터, 영화관, 어린이 놀이방, 그리고 수중 전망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빈 살만 왕세자는 이 요트에 고가의 살바토르 문디 그림을 전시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과감하고 호화로운 소비 성향은 우리의 예상을 한치도 벗어나지 않는 듯합니다. 사우디 왕세자는 초호화 요트 외에도 이동을 위한 최고급 현대식 프라이빗 항공기 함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보잉 칠사칠의 사공공으로 세계 최대의 상용 항공기를 고급스러운 실내 장식, 최고급 카페트, 정교한 예술 작품들로 하늘 위의 작은 궁전으로 개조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에서 엠비에스의 항공기 함대를 활용한 인상적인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국 대표팀의 수비수가 심각한 부상을 입었을 때 관저에서 티비로 경기를 지켜보던 왕세자는 즉시 프라이빗 제트기를 보내 해당 선수를 독일로 긴급 치료를 받게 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부유한 생활을 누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러한 특권을 공동체와 나누는 방법을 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씨비에스 뉴스와 인터뷰에서 왕세자는 자신의 재정 상태는 개인적인 문제이며 호화로운 생활 방식에 대해 사과할 필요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재산 중 상당 부분이 자선 사업에 할당되어 있다고 밝혔는데 구체적으로 오십일 퍼센트는 공익을 위해 사십구 퍼센트는 개인적 용도로 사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황금 저택과 궁전. 이천십오 년 한 익명의 구매자가 파리 서쪽 베르사유의 루이 십사 세 성을 삼억 달러에 구입했다는 소식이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당시 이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부동산 거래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년 후에 그 구매자가 엠비에스 본인이라는 사실이 보도되었습니다. 그는 마치 길을 지나다가 하듯 공무 출장 중에 이를 구입했다고 합니다. 두바이에 이미 궁전을 소유하고 있었음에도 그것은 샤토 루이 십사 세와 비교하면 초라해 보일 정도였습니다. 샤토 루이 십사 세는 십칠 세기 프랑스 고전 건축 양식으로 설계되어 왕족다운 품격과 우아함이 돋보입니다. 소유권을 확보한 후에 엠비에스는 궁전 내부 거의 전체를 금으로 장식했습니다. 실제로 엄청난 양의 금이 사용되었는데 엠비에스는 함단 왕자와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처럼 귀금속의 진정한 애호가입니다. 이러한 금빛 장식으로 인해 궁전은 더 화려하고 호화로워졌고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비싼 황금 궁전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궁전은 아이폰으로 제어되는 음향 시스템, 조명, 공조 시스템 등 최첨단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영화관과 수중 전망실이 있는 해자도 특징적입니다. 이천십칠 년 왕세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유화 살바토르 문디 구세주 사억 오천만 달러에 구입했습니다. 이 그림은 어둠 속에서 한 손으로는 세상을 축복하고 다른 손으로는 투명한 수정구를 들고 있는 예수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이 걸작은 앞서 언급한 초고가 궁전에 전시되어 있는데 샤토 루이 십사 세가 자신보다 더 값비싼 예술품을 전시하는 영광을 누리게 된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입니다.
이 외에도 왕세자는 런던의 두 채의 저택과 스페인 남부 해안의 별장을 소유하고 있으며 전 세계의 다수의 호화로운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호화로운 취미. 엠비에스는 겉보기에 수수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금사로 만든 고가의 의상으로 자신을 꾸미는 것을 즐깁니다. 의상은 다양한 패션 스타일을 추구하지는 않지만 착용하는 모든 의상은 최고급 소재와 정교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패션에서 액세서리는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인데 엠비에스는 특히 주얼리와 반지에 대한 남다른 애착을 보입니다. 일상적으로 착용하는 반지는 수백만 달러 상당의 보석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왕세자는 또한 세계 각지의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것을 즐기며 자신만 독특한 식사 메뉴 구성으로도 유명합니다. 식사를 위한 식재료는 전 세계 각지에서 공수됩니다. 일반적으로 국가 간 식재료 수입은 복잡하고 엄격한 절차를 필요로 하지만 엠비에스에게 있어 비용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며 원하는 것은 즉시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절대 권력의 손아귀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은 현대 세계에서 찾아보기 드문 통치 형태인 절대군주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체제에서 국왕은 의회나 다른 행정기관의 감독 없이 법률 제정과 국가적 결정을 포함한 모든 국정 운영 권한을 보유합니다. 이러한 권력 집중 방식은 대부분 국가들이 여러 기관의 권력을 분산시키는 것과는 달리 사우디아라비아만의 특별한 정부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살만 국왕이 원래 국가의 최고 권력자였으나 건강상의 문제로 구십 세에 가까운 나이에도 잦은 입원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지난 이 년간 사실상 엠비에스가 부왕을 대신하여 모든 국정을 운영해왔습니다. 살만 국왕이 여전히 참석 가능한 내각회의는 주재하고 있지만 총리직을 맡고 있는 엠비에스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실질적 최고 권력자로서 국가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왕세자가 거대 프로젝트를 추진하거나 국가 정책을 변경하고자 할 때 그 누구의 승인도 필요 없이 전적인 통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 산유국의 지도자로서 그는 시장의 석유 제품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전권을 가지고 있으며 이조 달러 이상으로 추정되는 세계 최대 국부펀드에 대한 접근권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권력을 장악한 이후 엠비에스는 자신 개혁에 대한 광범위한 반대에 대응하기 위해 왕실, 군대, 국가방위군에 대한 철권 통치를 확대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모하메드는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의 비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국민들에 대한 연료, 전기, 수도 보조금을 삭감하고 사치품과 당분이 함유된 음료에 대한 세금과 부가가치세를 부과하여 이천이십 년까지 연간 천억 달러의 비석유 수입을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집권 이후 모하메드 왕세자는 사우디아라비아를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경제 다각화를 주도하여 석유 의존도를 낮추고 여성의 운전을 허용하며 종교 지도자들의 권한을 제한했습니다. 국방장관으로서 빈 살만은 사우디 군대를 현대화하여 중동 지역 최강의 군사력 중 하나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이를 위해 러시아, 미국, 프랑스, 중국 등 전 세계 국가들로부터 무기와 기술을 구매하는 데 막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훈련시설을 설립하고 사우디의 전술을 세계 강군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전문가들을 영입하는 것을 직접 감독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사우디아라비아는 중동에서 가장 현대화된 군사력 중 하나를 보유하게 되었으며 필요한 경우 전 세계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하고 어떤 군사력도 두려워하지 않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엠비에스는 이천십오 년 예멘 후티 반군에 대한 사우디아라비아의 군사작전을 지휘했습니다. 이 작전으로 수천 명의 민간인이 사망했고 예멘은 사회, 경제, 법률적으로 완전한 붕괴 상태에 빠졌습니다. 한편 왕세자는 자국 내 언론 매체들을 통제하여 정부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관리했습니다. 엠비에스의 영향력은 사우디아라비아 내부에만 국한되지 않고 해외, 특히 중동 지역에서도 막강합니다. 최근 일 년간 왕세자는 전 세계적으로 외교관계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며 자신의 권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영향력. 천구백삼십팔 년 삼월 사우디아라비아가 석유 채굴을 시작한 이후 이 국가는 세계 석유 산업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세계 최대의 원유 수출국으로서 매일 지구상에서 가장 큰 유전에서 석유를 시추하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검은 금 저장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람코, 제렘코는 사우디아라비아 석유 산업의 선두주자입니다. 사우디 왕실은 전 세계 석유 매장량의 약 십 퍼센트를 관리하고 있는데 이는 전 세계적으로 생산되고 판매되는 석유량에 대해 그들이 발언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사우디 왕세자에게 막강한 영향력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왕실을 대표하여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량을 통제할 뿐만 아니라 석유 가격과 세계 석유의 수요 공급까지 좌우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는 엠비에스와 경쟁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절대적인 힘입니다. 실제로 엠비에스는 이러한 자원을 통해 세계 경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극적인 메가 프로젝트의 설계자. 사우디아라비아가 오늘날 이처럼 세계적 주목을 받는 것은 단순히 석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들은 인류를 경탄하게 만드는 상상을 초월한 대담한 아이디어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규모 메가 프로젝트를 이끄는 핵심 인물이 바로 엠비에스입니다. 역동적인 경제를 창출하고 화석연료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사우디아라비아는 앞으로 수년간 세계 이목을 집중시킬 국가로 거듭나기 위한 비전을 수립했습니다. 모하메드 왕세자는 사우디아라비아의 메가 프로젝트를 세계에 공개한 장본인입니다. 그는 더 큰 변화를 추진하고 연간 일억 명의 관광객을 유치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이천십칠 년에 발표된 약 오천억 달러 규모 네옴, 엔이오엠, 슈퍼시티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사우디아라비아 지역 및 세계적 기술 중심지로 발전시키기 위한 이천삼십 비전의 일환입니다. 사생활에 대해서 모하메드 왕세자는 매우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측근들에 따르면 그는 스케이트보드와 수상 스포츠를 즐기며 아이폰과 애플 제품의 열렬한 팬이라고 합니다. 또한 일본을 좋아해서 신혼여행으로 이 개월간 일본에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논란과 갈등. 엠비에스는 지도자이자 사업가로서 그의 모든 행동과 계획이 대중의 백 퍼센트 지지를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왕세자가 권력을 장악한 후에 그는 전례 없는 대규모 반부패 단속을 지시하면서 왕실 내부에 큰 동요가 일어났습니다. 아랍의 워런 버핏이라 불리며 전 세계에 이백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알왈리드 왕자를 포함한 여러 유력 왕실 구성원들이 이 과정에서 연루되었습니다. 더욱이 왕세자는 자신의 친족들을 포함한 국내 최고 부호들에게 그들의 자산을 국가에 이전할 것을 강요했습니다. 그 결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열 명 억만장자가 포브스 세계 억만장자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정부는 이 반부패 운동을 통해 천억 달러 이상 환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집권 이후 모하메드 왕세자는 사우디아라비아를 완전히 변화시켰지만 그의 통치 기간 동안 많은 기업인과 인권운동가들이 투옥되면서 논란도 발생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터키 이스탄불의 사우디아라비아 영사관에서 발생한 자말 카슈끄지 기자 살해 사건은 엠비에스의 명성에 상당한 타격을 주었으며 사우디아라비아와 미국 및 다른 서방 동맹국들과의 관계를 긴장시켰습니다. 엠비에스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긍정적, 부정적 변화를 모두 가져왔습니다. 그는 왕국 전체를 흔드는 변화를 실행했습니다. 종교적 제한을 완화하고 사우디 여성들의 권리를 확대했으며 석유 수출 의존도를 줄이고 관광업과 같은 새로운 산업 발전을 촉진함으로써 세계에서 자국의 위상을 재정립하고자 했습니다.
앞으로도 왕세자는 사우디아라비아가 더 아름답고 웅장한 새로운 면모를 갖추도록 계속 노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이 곧 사우디아라비아 이슬람 왕국의 최연소 국왕이 될 서른아홉 세 젊은 지도자에 대한 가장 흥미로운 정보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